아, 근데 우리가 보러 가는 이유가 이제 사장이 뭐라 그랬죠? 이거 따면 반나절 일찍 보내준다 그러지 않았어요?
거기까지 들었어요. 한 번 했다면,
아, 한 번에 따면이었구나.
한 번 했다면 꽤
아, 그러면 떨어지면 너무 슬프네.
그러면 떨어지면 너무 슬프네.
저희 어디 가나요?
저희 지금 시험 보러 갑니다.
저희 시험 보러 가요.
무슨 시험 보러 가시나요?
화물 운송 종사자 자격 시험인데요. 이게 일 차가 있고 이 차가 있는데 일 차인 인적성 검사를 받으러 갑니다. 맞나요? <laughs> 네.
시험 보러 가시는군요. 시험 준비는 하셨나요?
네, 맞아요. 하셨다고요? <laughs> 했어요. <laughs> 마음에 준비했어요.
접수가 어렵나요?
아, 접수하는 방법은 편집자가 띄워줄 거예요.
열리라는 편집자. <laughs>
누군지 모르지만 잘 부탁해. 누군지 모르지만 잘 부탁해.
미래의 나이. 미래의 나이.
미래의 나라고요?
화물 운송종사자 자격시험 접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물 운송종사자 자격증을 검색합니다. 공식 사이트를 클릭하세요. 바로 보이는 화물 운송종사 원서 접수 바로가기 클릭하세요. 자격 종류는 화물, 버스, 택시 중에서 선택 가능합니다. 동의 체크하시고 다음 클릭. 기본적인 조건 체크해야 하는 것은 이종 보통 이상 면허 취득, 이 년 이상 운전 경력과 사업용 일 년 경력이 있으신지, 마지막으로 기타 결격사유 해당 여부 확인입니다. 그 후 간단한 실명 인증을 하시면 가까운 시험장 및 시험 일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수원이 제일 가까워서 수원으로 갔어요.
저희 떨어지진 않겠죠?
근데 이거 영상의 재미를 위해서 한 명이 떨어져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들어가기 전에 가위바위보. <laughs>
그럼 또 보러 가야 돼요?
아, 맞아요.
안 보면 안 돼요?
그래서 혼자, 어?
<laughs> 떨어지면 안 보면 되잖아요.
아, 근데 우리가 보러 가는 이유가 이제 사장이 뭐라 그랬죠? 이거 따면 반나절 일찍 보내준다 그러지 않았어요?
거기까지 들었어요. 한 번 했다면,
아, 한 번에 따면이었구나.
한 번 했다면 꽤.
아, 그러면 떨어지면 너무 슬프네.
그러면 떨어지면 너무 슬프네.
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어, 화물 운송 자격증 시험을 봤는데 여덟 명이 동시에 다 봤습니다. 역시 동시에 다 봤는데 합격자는 일곱 명, 불합격자는 한 명.
한 명, 한 명.
근데 일찍 끝나면 뭐 하죠? 할 게 없는데?
옛날 조용하세요.
할 게 없다며.
아,
얼마나 많은데. 저기요.
그럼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가시죠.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어, 저기 여기 써있어요.
어디 어디?
운전 독립 검사장.
어, 여기다. 그럼 이쪽으로.
빼야 되나요?
예약을 했으니까 우리는.
아, 예약자는 여덟 시 오십 분.
음.
무면허로 적발되신 분이 계시면 오 년 동안 어, 응시 자격이 없습니다.
재취업을 하려면 받아야 하는 검사인데요. 부적합은 불합격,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떠셨어요?
네, 전 너무 어려웠어요.
어려웠어요?
네.
아, 저 그 뭐지? 빨간색, 파란색 누르는 거 자꾸 손가락이 먼저 움직이는 거예요.
응.
오, 다 일.
저만, 저만 오가 있군요.
주의 전환? 주의 전환이 뭐지?
화살표?
아, 화살표. 그거 잘하는 방법이 있어요.
뭐예요?
이거를 가까이서 보면 안 되고 멀리, 멀리서 봐야지. 다 전체, 전체를 봐야 돼, 전체를.
인적성 검사인가? 재밌는 거 있었던 거? <laughs> 그쵸, 너무 웃겨요.
어, 일이면 수인가요?
수...
수학으로 치면?
옛날 사람, 옛날 사람. 옛날 사람이 <laughs> 수음이한 거예요.
옛날엔 가가 많았는데.
가.
산티다, 산티다.
예. 시간이 벌써 다섯 시가 거의 다 돼가는 시간이라서 좀 애매하네요.
그러니까요.
어떡할까요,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걸렸을까요?
아니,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렸어요. 거의 한 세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쉬는 시간도 있다 보니까.
맞아요.
그쵸?
아, 그러면 이제 이 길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디젤 트럭은 사랑입니다. <laughs>
아버지 뭐 하시노?
그럼 안녕. 이 차에서 만나요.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